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최근에 학생 한 분이 제보를 보내주셨는데 내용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주제가 마계의 <laughs> 중심 인천 주안동인데 처음에는 그냥 장난인 줄 알고 넘겼다가 다시 보니까 조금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생을 이곳에서 살았다고 하시는데 이곳에서 있었던 사건들을 정리해 주셨어요. 이걸 그대로 보여드릴 건데 주안동이 왜 무서운 곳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은 인터넷상에서 마계의 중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답니다. 실제로는 사람들도 착하고 그리 무섭지 않은 동네라고 하는데요. 이분이 말씀하시길 주안 사람들은 다 선량해요. 하지만 화가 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주안 19파 검거 사건이 있었습니다. 주안 유흥가 일대에서 유흥업소를 관리하고 있던 주안 19파를 인천경찰이 일망타진한 사건인데 실제로 주안 19파는 조직 간의 패싸움, 유흥업소 금품 갈취 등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일들을 저질렀고 이외에 이들을 따르는 동네 양아치들도 이런 파렴치한 행동들을 많이 했습니다. 주안 19파의 행동 강령을 보면 진짜 무섭긴 합니다. 조직 간 전쟁이 일어나면 절대 빠지지 말고 참여해야 한다. 조직원을 동원할 시 칼, 당구 큐대, 야구방망이, 목검을 준비해야 한다. 상부 조직원에게는 걸음을 멈추고 양다리를 모아 허리를 90도로 굽혀 인사해야 한다. 인천 지역을 떠날 때는 1년 선배에게 반드시 보고해야 한다. 선배와 밥을 먹을 때는 형님들이 먼저 숟가락을 들어야 먹을 수 있다. 수사기관에 검거되면 조직의 비밀을 끝까지 지켜야 하고 폭로를 하면 반드시 응징한다. 이게 맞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강령들인 것 같습니다. 이건 말고도 주안동에서는 잔혹한 사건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2005년에 주안사동 단독주택의 창문을 부수고 들어가 여고생을 강제로 윤간하고 목을 졸라 살해한 사건도 있었고, 이 사건의 피의자가 이 사건 전에도 성폭행을 했던 변태 성욕자였죠. 2012년에 51세 남성이 동거를 하던 40대 여성을 4차례 칼로 찔러 살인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같은 해 신기촌 칼부림 사건도 있었는데 나이로 시비를 붙어서 그 자리에서 지인을 찔러 죽이고 도망을 치던 도중 자신을 쫓아온 행인의 다리를 찌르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세상 살기 싫다고 모텔에 불을 질러 한 명이 죽고 3명이 중경상을 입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런 강력범죄 말고도 주안동에서는 폭력 사건도 많습니다. 야구 연습장에서 뒤에서 기다리던 사람을 무시한 채 계속 야구를 하다가 시비가 붙어서 상대의 이빨을 까부수는 사건도 있었죠. 또 32세 여성이 23세 여성에게 돼지라고 놀렸다가 길 한복판에서 살벌하게 싸우는 일도 있었고 당시 페이스북으로 실황 중계가 되었을 만큼 유명한 사건이었습니다. 새벽 5시경 한 남성이 자동차에 주차 테러를 한 사건도 있었는데 남의 차에 문을 열려고 시도하던 남성이 문이 열리지 않자 차문을 발로 차는 행동을 했던 겁니다. 이제껏 소개해드린 일들과는 비교도 하기 힘들 정도로 전설적인 사건도 있었죠. 일명 서구연합 대 인천연합 100명 패싸움 사건입니다. 인천 서구중학교 연합 37명, 부평 주안연합 57명이 패싸움을 한 일이죠. 처음에는 각 연합의 대표들이 1대1로 싸웠는데 첫 대결에서 유도 선수인 남구중학생이 레슬링 선수 출신인 서구 대표를 이깁니다. 지역신문에 따르면 첫 번째 싸움 이후 패싸움으로 두 번째 싸움이 시작되었는데 경찰이 출동해서 쫓아오는 순간에도 끝까지 폭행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모두들 중학생인데. 이렇게 주안동의 굵직한 사건 사고들을 살펴봤는데요. 중요한 건 일부 이상한 사람들이 한 행동 때문에 절대로 일반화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웃어넘기려고 했는데 보다 보니까 진짜 무섭기는 하네요. 근데 이게 모두 사실이겠죠? 저도 인터넷을 뒤져보기는 했는데 작은 동네에서 일어나기에는 굉장히 섬뜩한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인천연합이면은 그 만화책 짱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영상 올렸다고 인천연합분들이 찾아오는 게 아닐까 무섭네요. 갑니다.